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쁘고 잘생긴 외모보다는 호감 있고 친절한 인상과 태도를 지닌 친구들이 항공승무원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. 항공승무원은 자신의 외모를 뽐내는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비행 중 승객의 요구가 있을 때면 언제든 상냥한 미소와 친절한 태도로 응해야 합니다. 이처럼 편안한 서비스와 안전을 제공받는다고 여길 때 승객들은 비로소 편하게 자신의 요구를 표현할 수 있을 테고요. 이제부터는 외모가 아닌 인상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